오늘은 친구 세 아니 친구 손절 마려운 순간을 보여주겠다. 첫 번째는 시간 약속을 개똥으로 하는 친구. 늦으라고 누칼협이라도 당했는지 제 시간에 나오는 걸 한 번도 못 봤음. 맨날 되도 않는 핑계로 넘어가려는 거 보면 레알 미간에 직원 꽂고 싶음. 두 번째는 우정에너지에 뇌가 쩔어버린 친구. 하루 종일 푸념만 구구절절 늘어놓는데 듣는 사람 기분까지 조져놓는 탁월한 재능이 있음. 처음엔 위로도 해보고 해결책도 제시해보지만 내 말은 차단받고 계속 불평만 하는 걸 보니 나를 그냥 감정 쓰레기통 취급하는 게 분명함. 세 번째는 지 할 말만 하는 친구. 나도 말할 줄 아는데 shut the mouth 시키고 지 할 말만 함. 혼자 떠들 거면 인형이랑 대화하지 왜 사람 데려다 놓고 저러는지 모르겠음. 네 번째는 강약약강 패시브 개 오지는 놈. 인기 많은 친구들 있으면 빨판상어 마냥 둘러붙어서 내가 말 걸면 쪽팔리다는 듯 개무시하는 게 졸라 킹받음. 그러다 얘기할 친구 사라지면 다시 나한테 붙는데 이건 뭐 박쥐 새끼가 따로 없음. 다섯 번째는 맨날 돈 빌려가고 안 갚는 친구. 얘는 돈 들고 댕기는 꼴을 본 적이 없음. 이 정도면 나를 그냥 돼지 저금통으로 보는 것 같음. 여섯 번째는 내 자존감 빨아먹는 친구. 내가 뭐 하나라도 잘한다? 바로 지 혼자 장기하 빙의해서 한 개도 부럽지가 않다고 함. 나를 은근히 깎아내면서 지 자존감 채우는 게 레알 개알미움. 내 장점이 뭔지 알아? 바로 솔직한 거야. 요지랄. 니는 그냥 싹바가지가 없는 거야.